네, 안녕하세요. 와니머니의 하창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지수에 대한 이런 흐름들 오늘 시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설정, 어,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어, 일단은 오늘 코스피 삼천을 이제 좀 돌파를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삼천 포인트 넘어섰고요. 코스닥도 어, 영 점 칠구 포인트, 어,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장중에는 이제 코스닥이 조금 더 세질 수도 있었는데 일단 오늘은 좀, 어, 이제 대형주가 조금 더 강했고요. 수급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좀 매수를 해주다가 오늘장에서 좀 팔았고 오늘 기간, 기관이 또 엄청나게 또 매수를 또 해줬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수급 동향, 어, 뭐 이제 외국인이 조금 사줬다라는 거를 제외하고는 좀 비슷한 흐름으로 좀 유지가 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유가가 드디어 오십 달러가 넘어섰습니다. 이 공급에 대한 그런 변동이 나타나면서 좀 그렇게 좀 진행이 됐고요. 뭐 해외 증시 같은 경우는 뭐 무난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, 어, 그런 상황입니다. 고객 예탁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신용잔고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비투는 좀 지속이 되고 있다. 그리고 지수가 빠지면은 살려고 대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, 어, 그만큼 많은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실 수 있는, 어, 상황이라고 좀 정리를 좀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좀 보겠습니다. 일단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거를 만약에 이제, 어, 못 사셔가지고 소외감이 드시면은 제가 오에서 십 퍼센트 그냥 물린다고 생각하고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, 어, 접근이 불가능합니다. 이거 내릴 때 사야지 하면은 사실 답이 조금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반도체 같은 경우 빅사이클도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담으시려고 마음에 마, 만약에 마음에 그 이제 딱 마음을 먹었다라고 하시면 어, 그냥 한, 한 이 년 정도 그냥 적금 붙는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차근차근씩 그냥 모아 가시면 돼요. 모아 가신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이제 친환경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면서 자동차 부분이 오늘 조금 좀 많이 올랐습니다. 뭐 이제 장중에는 해상풍력이나 이런 것들도 좀 올랐는데, 어, 약간의 그런 이제 등락이 있었고요. 오늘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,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관련된 종목군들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lg화학, 그다음에 뭐 에스디아이도 좋았고요. 에스케이 뭐 이노베이션도 뭐 당연히 그 유가까지, 어, 덩달아서 최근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, 현대차, 현대모비스 좀 강한 모습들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그런 우-, 움직임들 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지금 또 보시면은 이렇게 기아랑, 어, 포스코 이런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 여전히 좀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상황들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
그다음에 뭐 좀 더 내려보면은 엘지전자, 이 엘지전자 같은 경우도 어 가전이나 이런 기대감들 계속 나오고 있고, 또 파이브지 관련돼서도 이제 에스케이텔레콤들 나쁘지 않습니다. 이노베이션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금융주들 여전히 좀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좀 상승하던 종목군들 좀 많이 상승해주고 있고요. 뭐 이마트 같이 어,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랑 이런 영업시간이 좀 단축되는 그런 부분들로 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던 기업에 대한 이런 다시 기대감들 어, 발생이 되면서 주가가 조금 상승해주는 그런 부분들 좀 나타났습니다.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의 상승이 좀 많이 나왔던 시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최근에 상승했었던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조금은 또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. 뭐 현대로템이나 이런 종목군들, 뭐 팬오션이나 단기간으로 차트 보시면 굉장히 좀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던 종목군들이 오늘 조금 쉬어가는 부분들이 있었고요. 뭐 씨에스윈드 같은 종목은 이따가도 뭐 보시겠지만 어 이제 장 초반에는 흐름이 좋았는데 좀 눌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뭐 엔씨소프트도 다시 전고점까지 거의 다 왔을 때 좀 눌리게 됐고요. 그래서 올라오던 종목군들이 조금 조정이 나왔지만 그렇게 좀 심한 수준으로 어 조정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조정 나올 때 매수하시면 재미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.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어쨌든 치료제를 제외하더라도 본업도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씨젠이 조금 아쉽죠. 어 이제 호재가 분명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눌렸습니다. 이제 씨젠이 좀 반등이 나올 때 다른 진단주들도 좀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씨젠이 눌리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그 관련된 종목군들도 좀 같이 좀 눌렸습니다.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좀 아쉬운 상황이고, 어 제가 최근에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케이엠더블유 좀 나쁘지 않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, 휴젤 요것도 이제 보툴리눔 톡신 어 좀 좋은 상황이죠. 중국 진출이나 이런 부분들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안내 보안이랑 이제 정치 관련된 종목군들 좀 움직였고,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그런 친환경 관련된 종목군들 위주의 좀 상승 나왔고요. 박셀이 드디어 조금은 어, 쉬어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니 엘이디라든지 이런 소부장 관련된 종목군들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죠. 이런 종목군들은 어, 좋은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서진 시스템, 그러니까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은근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파이브지랑 친환경은 제가 지속적으로 좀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좀 마음에 드시는 거 어, 선택을 하셔가지고 좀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오늘 오스코텍 이런 것들 많이 좀 눌렸고, 또 이제 이어플로우나 이런 애들은 이제 한동안 많이 올랐었던 종목군들이죠. 그런 애들 조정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눌렸었던 애들 중에서 좀 자리 보시고 괜찮은 애들 좀 미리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좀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생각하셔가지고 어, 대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지수 차트 흐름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.
음, 일단은 이제 우리 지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잘 맞췄죠. 잘 맞췄고, 어, 이제 그 실시간에서도 이제 특히나 수요일날 실시간에서도 제가 그 얘기 드렸잖아요. 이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은 좀 이렇게 중간중간에 누르는 부분이 나오는 다음 거래일에 굉장히 좀 세게 나오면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곧바로 그렇게 또 흐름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흐름이 굳이 그렇게 누를 만한 흐름들이 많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첫 번째로 일단 수출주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굉장히 큽니다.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구리 관련된 영상도 찍었었고 또 철강 관련된 부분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철강, 그 다음에 이제 유가, 모든 이런 원자재 흐름들이 지금 가격이 좋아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흐름 자체는 뭐냐면 벌써 이미 경기가 회복이 된 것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럼 요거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는 거고요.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워낙 크게 좀 성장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반도체 빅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그 시총에서 굉장히 큰 부분들을 타, 차지하고 있고, 얘네들이 만약에 잘 움직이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낙수 효과로 이제 소형 종목군들도 잘 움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, 또 이제 셀트리온이나 이런 바, 어, 삼바 같은 경우도 씨엠오 굉장히 확대가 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일월 달에 뭐 씨에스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며칠 안 남았는데 그런 관련된 종목군들 일단 좀 움직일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바이든 정권이 들어오면서 결국엔 인프라 투자가 좀 진행이 될 거예요. 인프라 투자가 진행이 되면은 이제 뭐 철도나 어, 이런 이제 건설 쪽이 또 좋을 거고, 최근에 굉장히 흐름들 좋죠. 철도 건설 흐름들 좋은데 특히나 건설주도 굉장히 흐름 좋죠. 어, 이제 주택 그 부동산 정책이 바뀌는 것도 있고, 어, 바뀌는 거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공공주택이 많이 늘어나는 것들, 그래서 이제 그 이미 수주 물량들이 좀 꽤 있죠. 그런 상황들이고, 유가가 늘어나면 이제 뭐 플랜트라든지 이런 쪽에 또 다시 한번 어, 들어올 수가 있고, 인프라 투자되면 결국에는 이제 이런 운송하는 그런 철도 그리고 건설 이런 쪽은 다 좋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좋기 때문에 따라가는 게 철강이에요. 철강. 철강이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인프라 투자 관련된 그런 기대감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친환경 흐름은 막을 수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거랑 플러스 파이브지는 계속적으로 좀 갖고 재미를 보셔야 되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, 일단은 얘가 이제 이렇게 한번 조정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좀 가는 편이기는 한데, 일단 오늘 윗꼬리가 나왔고 어 뭐 아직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요 지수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봤을 땐 조금 뭐 많이 내려본다고 하더라도 어, 지금 분봉으로 좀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분봉상으로 봤을 땐 이천구십오, 이천구백오십에서부터 이천, 이천구백이십오, 그러니까 이천구백이십오부터 이천구백오십 포인트를 깨지 않으면은 일단은 좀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지금 계속 이 이제 초록색 선 터칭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고요. 이게 이제 회색선도 닿을 수가 있는데 한번 횡보하고 나서 요때 이제 패대기 누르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, 요때도 결국엔 반등 나와줬잖아요. V자 반등 나오면서 뚫고 올라왔는데 그때부터는 한 번도 회색선이 안 닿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회색선 닿는 라인이 이제 아마 뭐 여기 라인 정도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깨지는 부분이 여기가 이천구백이십오 정도 될 거거든요. 그쵸? 그러니까 요 라인 부분만 지지를 해주면은 지속적으로 갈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는 좀 열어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. 하방 정도는 요 정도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냥 지속적으로 끌고 가셔도 어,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좀 점진적으로 그게 오늘은 좀 가파르게 올라가긴 했는데 어, 무난하게 계속 좀 상승하는 흐름들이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라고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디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, 이월은 이제 코스닥이 조금 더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이제 통상적으로 소형주들이 조금 강한 시즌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큰 종목군들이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뭐 이제 투자라든지 그런 수혜들이 이제 밑에 있는 기업들로 이제 이어지는 그런 라인들이 어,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요런 애들이 성장하게 되면 당연히 지수가 높아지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상위 종목군들 보시면 이런 치료제 관련된 부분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진단키트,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인데 컨텐츠도 마찬가지예요. 최근에 좀 굉장히 좋은, 좋은 쪽이 굉장히 많이 상위 종목군들이 많이 좀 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시세를 받을 때 이 아무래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많을, 많은 부분들이 섹터가 올라가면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어 좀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 제가 생각하는 최근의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일단 순환매가 돕니다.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지금 도는 게 이제 친환경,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, 그 다음에 이제 조선, 어 그리고 이제 좀 도는 게 이제 바이든 관련된 뭐 오성 첨단소재 이런 건 개별주니까 어 그런 애들 좀 돌고 있고, 그다음 이차전지, 자동차에 이제 이차전지랑 이런 친환경이 좀 들어가는 거죠. 요런 애들이 계속 좀 움직이고 있거든요. 어 자동차, 이차전지, 조선, 그리고 금융주들도 최근에 잘 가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플러스 알파, 반도체 당연히 넣어야 되죠. 반도체를 빼먹었네요. 반도체. 어 뭐 이런 애들이 막 가고 있는데 플러스 알파 지금 가는 애들 몇 군, 몇 애들 있잖아요. 뭐 치료, 플러스 뭐 치료제 백신 정도까지 넣어볼게요. 그냥. 어 이런 상황인데 이런 애들 순환매가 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어 순환매를 도는 것을 쫓아갈 것이냐, 아니면은 먼저 선점할 것이냐를 좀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요거 외에도 올랐던 게 이제 컨텐츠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. 근데 컨텐츠 관련된 종목군들은 파이브지가 잘 되면은 결과적으로 되는 부분이고, 이제 우리가 집에 있는 걸로 집콕 할 때 이제 움직였던 게 이제 배송, 택배 이런 것들만 있는데 집에서도 이제 영화나 이런 것도 보기 때문에 컨텐츠가 굉장히 좀 좋아졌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인테리어 관련된 인테리어 관련된 종목군들도 굉장히 좀 잘 움직였고요. 그래서 이게 조금 이 코어, 코어가, 코어가 있고 코어 옆에 움직이는 애들이 계속 있거든요. 그거는 매일매일 요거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은 대충 감이 잡히세요. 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나 이런 애들은 계속적으로 왜 나가는지 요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요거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좀 타고 가셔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대형주의 수혜를 입는 그런 종목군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지속적으로 어, 갈 수 있는 거는 친환경과 이제 파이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플러스 뭐 이제 인프라 투자, 어, 인프라 정책 관련 종목군들, 뭐 건설이라든지 이런 애들 좀 따라, 어, 잡아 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보셨으면 하는 게 백신이나 뭐 치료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유통이 될 때 반드시 필요한 거 있잖아요. 콜드체인 같은 것들, 이런 애들은 계속적으로 좀 단타를 좀 치셨으면은 좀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반도체도 반드시 좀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셨으면 좀 좋겠어요. 어, 반도체 빅사이클에 대한 얘기는 계속 말씀드렸고, 제가 삼성전자 계속적으로 말씀드려서 사만 원대 초반부터 정말 진짜 올 작년 초부터 입이 터지라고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여기서도 많이 말씀드렸어요. 마지막으로 영상 찍었던 게 육만 원대 근처였는데 그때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게 영상에 있어요. 아마 다들 기억나실 텐데, 제가 하이닉스도 팔만 원대 추천을 또 얼마 전에 했었고, 그게 이제 또 십삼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굉장히 좀 많이 상승을 했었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시장 자체가 대형주 위주의 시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대형주를 안 하면 소외가 당할 수가 있어요. 당할 수가 있고, 지금 지속적으로 움직이거나 움직일 수 움직일 수밖에 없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좀 담아 두셔야 돼요. 친환경 안에는 이제 자동차, 이제 이차전지 수소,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이제 두산퓨얼셀, 한화솔루션 이런 애들 나와야 되고, 그다음 탄소 배출권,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. 뭐 케이씨코트렐, 그린케미칼, 뭐 한솔홈데코 이런 애들, 그다음 바다로 치면 이제 조선 삼 사 플러스 뭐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이 어 무조건 한국카본, 한국카본도 제가 이제 그 신고가 찍는다라고 영상도 찍어서 올렸었죠. 한국카본 같은 이런 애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해상풍력, 그죠? 해상풍력이 있을 거고, 해상풍력에는 뭐 씨에스윈드가 일단 대장으로 나오면서 유니슨, 두산중공업, 어, 씨에스 베어링, 뭐 동국 에스엔씨, 그리고 플러스 이제, 이제 태양광, 오씨아이 이런 애들, 뭐 신성 이엔지 이런 애들 어, 보셔야 되는 거죠. 당연히 친환경 요런 애들 중에서도 순환매가 돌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가면 이제 조선, 이 lg화학이나 이런 것도, lg화학도 여러분들 제가 많이 그 상담할 때도 말씀드렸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. 그 물적 분할할 때도 사야 된다, 사야 된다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흐름을 잡으셔가지고 대형주들 좀 잡아가시고, 그 중에서도 친환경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이런 흐름들, 조-, 그 지수 종목은 높지만 그 주가는 높지만 계속적으로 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연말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. 새 도화지라고 생각하시라고. 가격이 높은 거를 높다고 생각하시면 접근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높으면 높은 대로 이제 그게 이제 공모가, 시초가라고 생각하시고 접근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, 어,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대형주들은 요즘에 좀 끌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, 이제 급등이 나오면은 하루 이틀 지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거래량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고, 나름대로 이제 급등주 보시는 그런 판단 기준들이 있으실 텐데, 분할로 그래도 좀 매도를 좀 해주시면서 수익을 좀 확정을 꼭 지어주세요. 확정을 좀 지어주시면서, 어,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, 저는 오늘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친환경과 파이브지는 꼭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조금 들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해상풍력 많이 올랐죠. 친환경 많이 올랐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정권이 들어오면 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전반적으로 어차피 친환경 흐름은 여러분들 막을 수가 없습니다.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 거예요. 그런 부분은 물려도 우리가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죠. 또 시장의 흐름에서 그렇게까지 크게 빠질 이유도 없는 상황이고요. 어, 그래서 그런 쪽으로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접근을 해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일단 대형주를 조금 가지고 가시거나 아니면 그런 게 싫다라고 하시면은 뭐 씨제이씨지브이라든지 뭐 호텔신라라든지 이렇게 좀 많이 낙폭 과대가, 그러니까 많이 떨어져 있는데 아직 별로 회복이 안 된 애들 있잖아요. 그런 거 그냥 담아 놓으시고 그냥 몇 개월 놀다가 오세요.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반등이 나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, 어, 그런 거 이제 막 망치매매, 뭐 수면매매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어요. 많이 떨어진 것들, 예전에 제가 삼성생명도 그 이제 실시간이나 이런 거에서 종목 들어올 때 이거는 그 이제 삼성전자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기본적인 그 기업 베이스만 보더라도 십만 원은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. 근데 그런 부분들 이게 점진적으로 올라가거든요. 근데 대형주들이 좀 답답한 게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. 엔씨소프트도 제가 이제 그 리딩을 한참 드릴 때 요때도 제가 이거 전고점 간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왔잖아요. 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갈래들은 다시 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눌렸을 때 아싸리 이게 이거에서 이제 더 빠져서 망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, 대형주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. 그래서 대형주 중에서도 앞으로 좀 회복 가능성이 있고 모멘텀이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선점하는 그런 방식을 하셔도 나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빠르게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실 거면은 여러분들도 정보도 굉장히 빨라야 되고 많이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순환매가 도는 종목군들, 그러니까 이미 먼저 가고 있는 애들 잡지 마시고 갈 것 같은 애들 중에서도 지금 많잖아요. 그런 애들 중에서 안 가고 있는 섹터가 있어요. 왜냐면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모두 다 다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서 좀 그 이제 쫓아가지 마시고 따라가지 마시고 먼저 좀 선점하시는 부분을 좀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, 아니면 어차피 포트로 하실 거잖아요. 그래서 뭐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뭐 이제 따라가는 거고 이십 퍼센트는 그냥 그 알박기 하는 거고 나머지는 뭐 단타로 치시는 거고 뭐 그렇게 하셔도 나쁘지가 않으니까 아무튼 좀 전략을 세우셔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. 그게 아니면은 지수가 굉장히 상승이 많이 되어 있는데 어, 소외가 돼서 굉장히 좀 씁쓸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잡아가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뭐 최대한 좀 시황을 많이 조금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제가 스트리밍에서도 항상 시황 얘기를 많이 드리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시황은 좀 여기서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고요. 어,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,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, 음, 어쨌든 시황 부분을 반드시 좀 잡으시고 가시는 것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잠깐이라도 좀 시장을 체크하시는 그런 습관을 좀 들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